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구월 십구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이 페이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의 날 하나님의 존전으로 저희들을 불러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오늘 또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우리에게 주실 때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저희들 마음밭에 떨어져서 이 말씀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주의 은혜 가운데 그리고 풍성한 주님이 내려주시는 은혜와 그 복을 가지고 살다가 오늘 하나님의 전에 이렇게 예배자로 나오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상고하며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충만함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의 심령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현대교회가 참으로 중한 질병을 앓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교회가 예배를 회복하였지만 집을 멀리 나간 어, 탕자처럼 아직까지 돌아오지 못하고 세상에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현대교회 교인들 지금 의심병이 들었어요. 그리고 불신병이 들었습니다. 이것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다시금 우리는 초심으로 돌아가서 우리 주님이 누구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계획이 어디 계신 분이시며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살아야 될지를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갖고 여러분 앞에 서게 된 줄로 믿습니다.
교회도 많고 지구촌에는 참 교인들도 많은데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은 구원에 관한 확신을 갖지 못하고 하나님을 홍길동처럼 아버지라 <laughs> 부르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자녀된 권세를 주셨다고 했는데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살지 못하는 것이 오늘 현대교회와 그리고 이 교인들의 문제라는 거예요. 문제가 있으면 뭐가 있다고요? 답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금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접하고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믿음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마음껏 누리고 세상과 겨루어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가 되는 권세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여러분 영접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이 말씀이 뭐가 되어 오셨어요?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그분 안에는 영생이 있었대요. 이 생명은 또한 사람들에게 비추이는 생명의 빛이 된다, 진리의 빛이 된다 말하고 있는데 빛이 빛으로 오셨는데 어둠이 그것이 무엇인지를 아직까지 깨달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슬픔이라는 거예요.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가 되었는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들은 영접하라 그 말이요. 영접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며 살게 되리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영접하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제가 잘 부르는 동요 가운데에 우리들 마음에 빛이 있다면 여름엔 여름엔 파랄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름은 푸르름의 계절이잖아요. 푸르름 그 자체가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름엔 우리 마음이 파랗게 물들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읽진 않았습니다마는 구절 말씀 보니까 참빛 곧 세상에 와서 예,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이 빛은 생명의 빛이에요. 이 생명의 빛이고, 비침을 받고 이 세상의 참빛으로 오신 그분을 영접하게 되면 내 안에 빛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 빛은 사람들에게 비추는 생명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빛은 그리스도의 푸름의 계절, 생명의 파워를 가진 빛입니다. 이 빛은 어둠을 이기는 빛입니다. 죽음을 정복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무한한 에너지가 있는 여러분 그런 빛입니다. 이 빛은 정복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 빛은 우리 몸속에 암세포를 정복하는 여러분 진리의 빛이 되고 치료의 광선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빛은요, 살리는 빛이에요. 이 빛은 어둠을 물리치는 능력의 빛입니다. 이 빛을 영접하라 이 말이에요. 이 빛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을 것인데, 이 권세를 누리는 자에게 이 생명의 빛이 그 안에서 역사함으로 영원한 생명의 능력 안에서 발견되게 되리라, 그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몸 안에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치료를 받습니까? 키모테라피라고 하는 여러분 방사선 치료를 받습니다. 그것은 암세포를 죽이는 빛을 쏘이는 행위인데요. 그런 치료 방법인데요. 많이 힘들지만 살려면은 치료하는 광선을 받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몸속에 있는 나쁜 세포를 죽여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오늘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도전장을 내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과 사탄의 세력들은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우리를 끌어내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영원한 생명의 능력에서 우리를 끌어내고자 끊임없이 도전장을 내보내고 있는 현실입니다. 우리 육신의 몸의 질병은 여러분 이렇게 적외선이나 방사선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들일 때에 치료를 덧입는 것처럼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치료의 광선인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우리는 온전히 내 안에 어둠은 물러가고 사망도 물러가고 아픔도 물러가고 눈물도 물러가고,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 이름 예수님을 오늘 영접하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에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은총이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며 살려면요, 둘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이름을 믿어야 합니다. 그 이름이에요. 그 이름이 어떤 이름입니까? 예수라는 거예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뭐예요?
바로 저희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자이심이니라. 여러분, 세상에 참 많은 이름이 있고 그리고 신들이 있고 이즘이 있고 이데올로기가 있고 필로소피가 있습니다. 과학도 있고 의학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의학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철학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이렇게 오 차원의 세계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요. 지금은 삼 차원도 아니고 사 차원도 아니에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일들이 가상 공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들은 신의 자리를 대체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우리 인류들을 현혹하고 있지만, 그런데 천하 만민에게, 천하 인간에게 구원에 필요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여러분, 사도행전은 딱 잘라서 우리에게 교훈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이름 말고 어떤 이름을 주셨는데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다 그 말이에요. 그 아들의 별칭이 뭐예요? 임마누엘입니다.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떠나 낮고 낮은 죄 많은 인간 세상으로 오신 분이 예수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예수는 저희들의, 저희들의 죄와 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자이기 때문에 그 아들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마음껏 누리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믿는 것이 뭐예요? 그 아들의 이름을 믿어야 하는데 믿는다는 것은 백 퍼센트 신뢰한다는 거예요. 내 것은 없고 당신만 믿겠다 그 말이에요. 나도 안 믿고 내 생각도 안 믿고 내 돈도 안 믿고 당신만이 참이다 그 말이에요. 나는 거짓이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믿음은 발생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믿음이 발생됩니다. 우리가 동업을 할 때 아무리 좋은 조건이 성립이 되고 계약서를 쓰고 합의서를 써도 믿음이 안 가면 함께 동업을 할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하고 싶어도 신뢰가 안 가면 아무 일도 진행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가면 어떻게 합니까? 조건절이 있나요? 아니에요. 믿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맘 놓고 아내나 남편이 떠다 주는 물을 벌컥벌컥 마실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에요? 믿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나가서 음식을 사 먹거나 아니면 약을 사거나 음료를 살 때요, 반드시 보는 게 있습니다. Expire date이 언제인가를 꼭 살펴보죠. 왜요? 못 믿으니까 그래요. 그런데 집에서 만들어주는 아내가 정성을 다해서 만들어주는 음식은 믿고 먹습니다. 믿으니까 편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불신에 가득 찬 우리들에게 하도 믿지 못하고 영접을 안 하니까 계약서까지 준비하시고 <coughs> 계약서에 사인을 하기 위해서 그 아들이 우리를 직접 찾아와 주신 거예요. 그런데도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다 이 말이. 그러나 오늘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이 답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그 아들을 영접하고 그 아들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되게 해놓으셨다 그 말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지금 아직 이 시간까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안 하고 여러분들의 믿음에 의심이 있다면 이 시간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절에 보니까 아마 옥에 갇혔던 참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희를 데리고 나가서 착고가 풀어지고 옥문이 열리고 난리가 났어요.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거늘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때 그들이 한 일이 뭐냐? 저희들 가정에 있는 모든 식솔들이 이 말씀을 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 복음을 영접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를 믿었다 그 말이에요. 그때 일어난 일이 뭐냐면 그와 그 집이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정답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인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여러분, 천지 만물의 창조주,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셔서 그 아들을 아낌없이 주신 바 된 그 아버지께서 다른 이름, 다른 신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그 말이에요. 마호메트 주신 적 없어요. 공자도 준 적 없어요. 석가도 준 적 없어요. 힌두교라는 종교도 준 적이 없어요. 불교도 준 적이 없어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의 이름만이 우리가 영접할 이름이요, 그 이름만이 우리가 믿을 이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의심하는 자리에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나를 보러 보, 보고 만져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두 번째 당부를 드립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십시오. 두 번째는 그 아들의 이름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가정과 자녀손들이 구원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 한 가지라도 한 일이 있다면 여러분 가지고 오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서 여러분들이 한 일이 일이라도 있다면 가지고 와라 그 말이요. 신인 합력한 것이 있다면 가지고 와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죄사함과 구원의 역사에 여러분들의 의지와 여러분들의 노력이 일이라도 있었다면 가지고 와라 그 말이에요. 구원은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그 은혜로 되어진 것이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다 되는 권세를 덧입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십시오. 그 옷은 입고 갈 옷이 아닙니다. 그 옷은 싸가지고 갈 옷도 아닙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에베소서 이 장 구 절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 그 말이요. 은혜 받았다 그 말이요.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다 그 말이요. 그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왔고 그 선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왔는데 그분이 오셨고 영접하고 그 아들을 이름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 죄사함과 구원의 여러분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라 하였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삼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것이 뭡니까? 옛사람의 옷은 벗어버리고 실천적인 과제죠. 오늘 교회 안에 교인들이 이것이 제일 약해요. 예, 행동하는 믿음이 없다 그 말이에요. 실천하는 믿음이 없다 그 말이에요. 오늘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다음과 같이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을 솔직히 인정하고 우리는 날마다 바울의 고백처럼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락과 안목의 정욕, 여러분 여기에서부터 놓임을 받으려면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새롭게 거듭난 인생을 살아나가는 것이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는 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요, 옛사람의 옷, 죄의 옷, 악의 옷을 입고는 그 새 사람의 모습으로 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된 믿음은 우리를 변화의 자리로 옮겨 놓게 할 것입니다. 현대 기독교의 고질적인 질병이 무엇입니까? 제가 불신이라고 했어요. 교인들에게 도무지 찾아도 찾아도 발견할 수 없는 것이 뭐라 그랬어요? 믿음이라 그랬어요. 예, 믿음의 반대말은 의심병이에요. 여러분, 교회를 삼십 년 다녔는데 여러분 아직도 의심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지 아니할 거라는 거예요. 교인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목숨 걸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변화를 거부한다는데 안타까운 것이 있습니다. 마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사랑하고 그의 율법의 초점이고 마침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유대인들이 이를 거부할 뿐만 아니라 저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내어놓은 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의 증거는 무엇일까요? 변화입니다. 어제의 내가 아니에요. 오늘 예수 믿었으면요, 어제의 내가 아니에요. 오늘 새롭게 거듭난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살지 않고 또 뭐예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의 옷을 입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이 거듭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의 옷을 입고 사는 존재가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권세요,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살고 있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답을 하는데요. 우리가 입술의 고백으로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녀가 되었습니다마는, 그런데 왜 여러분들이 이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살지 못하고 있습니까? 왜 무섭고 두렵고 의심이 가고 있습니까? 이 과제는 풀어야 돼요. 자녀의 권세는 아버지의 것을 유업으로 물려받는 것에 있습니다. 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것이 뭐예요?
천하 만민을 사랑하시는 사랑이 천하 만민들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그 약속입니다. 아버지가 계신 곳이 어디예요? 아버지 집이에요. 그 아버지 집을 우리는 상속받아야 돼요. 그것은 천국이라는 거예요. 천국이 우리에겐 기업입니다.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주실 것이 무엇이라고 했어요? 자녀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자들에게는 죄사함과 구원과 영생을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받아 누리는 자녀의 권세를 확인하는 것이 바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과 같이 실천하며 사는 것입니다. 벗어버리라 그 말이요. 옛사람 벗어버리라 그 말이. 새 사람이 되어 심령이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이 된 우리들은 의와 진리와 거룩으로 옷을 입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남들은 그렇게 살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과 겨루어 이기고, 남들은 그렇게 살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처럼 이와 같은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실천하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맘껏 누리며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접하는 자, 곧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였습니다. 이 권세를 누리기 위해서 그 아들 영접하고 그 이름 그리고 믿고 그리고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생활 속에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의 옷을 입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